선 꼬임 방지 고속충전 케이블. 여러분, 맥테임 고속충전 피디 이십 와트 접이식 자동 케이블 자석 케이블 유에스비 일 미터 C타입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정말 편리한 기능이 많아요. 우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 쉽고 자석 케이블이라 연결도 간편하답니다. 고속 충전이 가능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A타입 입력과 마이크로 핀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골드 계열의 색상도 세련된 느낌을 주어서 사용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더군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충전 속도나 편의성 면에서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온거 백 와트 자석 케이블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아이폰 십오와 갤럭시 기기를 모두 지원하며 초고속 충전 기능이 뛰어나죠. 마그네틱 디자인 덕분에 연결이 간편하고 선 꼬임 방지 기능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길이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피디씨 투 씨 초고속 유에스비 이 점 영 스펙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까지 가능하니 요즘 같은 시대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수납 방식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더욱 높여주죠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과 디자인을 가진 온거 자석 케이블 추천드립니다.